아, 오징어 촉수. 낚싯대까지. 감사. 자, 이제 계속 떠나면 될 것 같아요. 아이템도 촉수. 촉수. 촉수도 받았고. 그것도 트로피라고 하네요. 그리고 낚싯대. 엄청난 낚싯대. 자, 이제 그러면은 계속 가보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이 상태로 그냥 맵 한 바퀴 돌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산소만 여유롭다면은, 아, 산소 아직 한 통, 일부러 이제 한 통 더 들고 왔으니까 되게 잘했죠. 레벨 한번 확인해볼까? 200? 360. 이 정도면, 이왕 하는 거 그냥 아싸리 그냥 어차피 한 마리밖에 안 할 건데 조금 레벨 높은 걸 해볼까요, 그러면? 어차피 한 마리밖에 안 할 건데. 솔직히 똑같은 거 두 마리, 세 마리 할 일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이왕 한번 하는 거 그냥 깔끔하게 그냥 막 레벨이 엄청 높은 거를 해버리는 거죠. 조금 어렵더라도. 아, 저기 또 두 마리 있다. 아, 쟤들은 무조건 쌍으로 다니는구나. 아, 이렇게 좀 시야 잘 보이면 좋을 텐데. 100레벨? 35레벨. 아, 35레벨도 있네? 레벨 낮은 애들도 이 서버에서 되게 드문데? 저런 것도 좀 희귀해요. 지금 이 서버에서는. 지금 이 서버에서는 저렇게 레벨 낮은 것도 조금 희귀하긴 해요. 그래도 역시 높은 게 짱이니까. 이제 저거는 이제 고대요. 또 내려가네? 아닌가? 아, 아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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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 저기에도 플래시 있고. 아, 맞네. 또 쌍으로 다니네. 얘는 80레벨, 380레벨. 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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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380레벨. 지금 이 서버에서는 현재 지금 만렙이 한 600레벨이니까 380이면은 그냥 평소 평균보다 조금 더 높다? 한 그 정도? 보통 이상이긴 하는데, 이왕 하는 거 한, 뭐야. 야, 아까 그거다. 그거다. 방금 그 사람이 타고 있던 거. 이거 레벨 높으면 좋을 텐데. 이 녀석 이름은 뭐지? 야, 잠시만. 헉, 얘 진짜 빠르다. 나 지금 엄청 빠른데 이걸 따라오네?
망원경 쓸 수 있다. 아, 편법으로 쓰는 거네. Q를 눌러서 이렇게. 아, 얘가 모사사우루스. 이 녀석이 이제 모사사우루스. 원래는 지금 8번을 누르면 망원경이 안 켜져야 되는데 Q로. 오징어다. 투소테리우스. 아, 알파 투소테리우스인가봐요. 그럼 그게 아까 오징어도 있고, 엄청난 오징어. 아까 막 먹물까지 뽑는, 아, 문어죠, 문어. Q를 누르면은 망원경이 강제로 열려요. 강제로. 원래 열리면 안 되는데. 투소테리우스. 아, 되게 다양하게 많다. 플래시오? 플래시오. 아, 근데 그렇게 다 잡아서 그런가? 개체수는 조금 있는데 레벨 높은 애들이 그렇게 없네. 위쪽엔 이제 상어들 많고. 아, 그냥 380레벨 저거를 그냥 한 마리 잡을까? 이왕 하는 거, 아, 나중에 또 막 나도 좀 센 거 잡고 하려면은 그래도 좀 레벨이 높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얘는 좀 근데 얘는 좀 꼬리가 기네. 아까 걔는 목이 긴데. 와, 두 마리다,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 80, 80. 오, 80? 다 80이네, 다 80. 어떻게 80? 야, 이거 뭐야? 방금? 우와, 이런 것도 있다. 엄청나게 자랐네. 어디까지 자란 거야, 이거? 아, 한 중간 정도까지? 와, 대박. 와, 심해로 오면 올수록 정말 신기한 게 많아요. 우와, 장난 아니다. 와, 어쨌든 심해는 좀 이런 느낌? 진짜. 메갈로돈으로 뭐 이렇게 막 오늘 솔직히 막 뭔가를 이렇게 막 많이 잡자 이런 생각으로 온 게 아니라 오늘은 새로 나온 공룡 있으면 한번 잡아보고, 그리고 바다에는 어떤 공룡들이 있나 이렇게 그냥 한번 쭉 둘러보려고 온 거기 때문에 조금 만약에 공룡 잡는 걸 생각을 하셨다면은 조금 뒤에 좀 잡을 것 같아요.
저거 쟤들 레벨 몇이야? 300, 180, 100. 혹시나 레벨 높은 게 있으면은 그런 거는 기회니까 좀 잡긴 잡겠지만 그렇게 딱히 레벨이 그렇게 높은 애들도 없고 해서 지금 레벨이 다 이제 뭐 300, 지금 제일 잘 본 게 플래시오는 380, 모사는 100, 아, 80이었죠. 그냥 80. 500 넘어가는 애들이 있으면은 잡을 텐데 그런 애들이 잘 없네요 진짜. 되게 좀 희귀하다. 그래도 오늘 알파 투소 테리우스인가? 걔를 좀 잘 만나가지고 오늘 그래도 좋은 거 구경했다. 다른 건 뭐 딱히 없네 이제. 이제 그리고 다른 건 다 봤던 것들인 것 같아요. 저쪽에도 이제 우리 새로 나온 공룡 친구 있고. 아, 얘는 근데 왜 저렇게 저게 따라다닌다. 이게 궁금하네. 아, 여기 섬인가 보다 여기에. 아닌데? 뭐야 여기 위에? <laughs> 와, 나 벌써 여기까지 왔나? 뭐 따라오나? 아, 안 따라오니까 잠시 올라가서. 와, 대박. 나 여기까지 벌써 왔네? 와, 진짜 정신없이 달렸다. 와, 벌써 이쪽 지금 설산 바다예요. 여긴 설산 바다. 와, 진짜 너무 처음 해보는 곳이라서 너무 진짜 정신없이 달렸네. 아, 그러면은 그건가? 또 망원경 안 켜진다. 이제 북극 쪽 심해를 와야지 그걸 볼 수 있는, 이렇게 알파 모사다. 야, 닌 잡을 것 같은데. 데미지 약한데. 야, 너희들은 잡겠다. 내가 다른 애들은 몰라도. 근데 저 녀석 또 알파인데? 조심해야겠다. 또 사람 불러볼까요, 한번? 알파 모사 있어요.
알파 모사도 있네. 대박 신기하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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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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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파리. 아, 근데 플래시오는 진짜 세다. 좀 너무 강한데? 다 잡았나? 아, 뭐 알파도 좀 taming 되면은 좀 재밌을 텐데. 어, 오징어다. 아, 오징어도 데려가 버릴까? 지금 여기까지 온 겸에, 이까지 온 겸해서, 이까지 온 겸해서 한번 데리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막상 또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지금 아직 좀 쫄린다. 혹시나 템 잃을까봐. 탑승! 이야, 잡힐 뻔했다. 와, 너무 길다. 너무 길다. 너무 길다. 너무 긴데? 뭐야, 지금 무슨 소리야? 와, 이거 바다는 어떻게 taming을 하라는 거지? 너무 뭔가 많은데? 아, angler. 레벨 낮은 angler. 레벨 낮은 angler. 맞았나, 이러면? 물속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, 화살이. 잠깐, 얘들아, 나와봐봐, 나와봐봐. 그래, 그렇게 한 몇 대만 맞고 갈 거잖아. 아, 얘 레벨 정말 낮다. 다행이다. 아, 플래시오. 아까 때리던 애 같은데? 플래시오 사우루스. 그래도 고품질 고기 잘 챙겼죠? 한번 잡아볼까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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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힌다! 안 잡혔다, 안 잡혔다, 안 잡혔다. 오징어도 좀 괜찮다, 근데.
근데 얘 레벨이 좀 돼서 좀 그런데. 맞췄다. 드디어 한 대 맞췄다. 여기도 화살이 살짝 곡선인 것 같은데? 발사되는 궤도가. 잘 맞춘다. 너무 잘 맞춘다. 아, 좀 크긴 크다 근데. 우와, 너무 잘 맞춘다. 너무 잘 맞춘다. 야, 오징어 근데 너무 크다. 야, 온다. 온다. 한 바퀴 도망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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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징어 녀석을 오늘 한 마리 또 잡아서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너무 큰데 물속이라서 컨트롤이 어렵다. 쏴! 이쪽으로 조용히 유유 빠져나가고, 이쪽에서 한 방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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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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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잡힌다. 아, 안 돼! 놔! 놔! 와, 잡고 쌈싸대기를 때리네? 와, 잡아놓고 싸대기를 때려? 야, 잡아놓고 너무 때린다. 나 아무것도 못한다. 야, 그만 때려봐. 아니, 좀 그만 때려보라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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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. 어, 어. <laughs> 아니, 뭐, 잡아놓고 뭐 저렇게 때리냐? 여기 다시 거긴가 보네. 알파 있던 거. 아, 저 알파지 싶은데. 아깐 좀 되게 빠른 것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제발. 제발! 제발! 아, 이거 피 터졌는데, 이거 방금. 안 되네. 아, 근데 이거 이러다 죽겠다, 진짜. 한번 다가가볼까? 혹시 모를 평화 테이밍을 대비해서. 이렇게 살짝 쏘고. 아, 근데 평화 테이밍 절대 아닐 텐데, 진짜. 아! 먹물 뿌린다, 먹물 뿌린다, 먹물 뿌린다.
다 됐나 보다. 다 됐나 보다. 다 됐나 보다. 먹물 뿌린다. 먹물 뿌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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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다. 아까도 그 알파 죽일 때. 아, 근데 그건 죽일 때였는데? 아, 먹물. 아, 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야. 아, 평화 taming 아니다. 평화 taming 아니야. 평화 taming 아니다. 아, 플래시 오는데? 저쯤에 있으니까. 메갈로돈 타고? 야, 이거 근데 이러다 죽는다, 진짜. 진짜 죽는다. 어떡해? 어떡하지? 와, 나 공격하러 오는 건가, 지금? 그런 거 같은데? 아, 갑자기 플래시오 끼어들어네? 죽일까, 플래시오를 그냥? 데미지 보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데. 아, 레벨 낮다, 레벨 낮다. 레벨 낮으니까 잠깐 요것만 정리를 하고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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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기절 좀 해라. 와. 공격 안 하네? 아, 나 얘 죽이겠는데, 근데? 아, 나 얘 죽이겠다. 뭐지? 이렇게 기절시키는 거 아닌가? 나 지금 마비화살 맞지? 아!
아, 뭐야 방금 진짜. 아니 왜 기절이 안 된 거지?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지금. 아, 이거 테이밍하는 방법 좀 알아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. 일단은 무게 정리 좀 해야겠네. 이렇게 하고. 아, 그건 왜 촉수 안 줬지? 저 소테리우스의 촉수 왜 안 줬지? 방금 문어 잡은 건데. 어쨌든 무게 정리했으니까. 아, 야, 문어 어떻게 잡는 거지? 마비화살 되어 있는데? 이야, 설산 쪽 그거는 대박이다. 와, 요 밑에까지 다 얼어있네. 아, 근데 기분 좋게 그냥 저 친구는 내 인연이 아니었나봐요. 인연이. 오징어에서는 저 친구는 나랑 같이 가기 싫었으니까 그랬겠죠. 나 뭐 있는 줄 알았다, 씨. 뭐 없다 이제. 진짜 뭐 없네. 나 근데 해저동굴 그런 건 어디 있어 도대체? 분명히 나 해저동굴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그리고 또 해저동굴 찾는 방법의 하나의 팁이 기포가 올라온다. 해저동굴 위에는 기포가 올라온다라고 제가 그렇게 들었는데, 기포는 개뿔, 오징어만 잡다가 뻘짓이 나오고. 아, 쟤는 진짜 신기하다. 왜 저렇게 멘타들이 따라다녀? 너무 좋아한다 쟤를. <clears throat> 진짜 해저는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진짜 딱 요 정도. 한 바퀴 돌면서 해저동굴도 있으면 한번 보려고 했는데 없네. 이건 아닐 거 아니야. 기포가 안 올라오는데. 뭐 별게 없어요 진짜. 한번 보고 나니까. 나중에 플래시오도 한번 잡고. 380? 나 그냥, 아 근데 방금 문어에다가 너무 힘을 빼서 솔직히 잡기 싫어요 저거. 아 그래 하나 잡을까? 온겸 380짜리 그냥. 귀찮긴 한데 일단 둘 중에 380짜리 누군지를 확인을 해야겠네. 380아 뒤에네. 살짝 어두우네. 아 잠시만, 때리면 안 되는데. 한 명은 한 마리 때리면 안 되는데. 이럴 줄 알고 다음 산소 무한이야. 밝은 애, 밝은 애를 죽여야 돼요. 그러면은 화살 챙겨왔으니까. 아 너무 빠르다. 아 너무 빠른데? 왜 저렇게 빨라? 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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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요. 빠르잖아요, 빠르잖아요. 더럽게 빠르네 진짜. 씨. 더럽게 빨라요 속도는. 아니 좀 닌 하지마라 좀. 빨간색이다 쟤는. 모사도 있고. 와 근데 여기 설산 쪽이 장난이 아니네 진짜. 잠깐만. 와 대박 대박. <laughs> 심해어들 지금 위로 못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여기 위로는 더 이상 경계선 있는 것 같은데? 그럼 그냥 이렇게 잡으면 안 되나? 살짝 위에서. 얘는 죽이고 한 마리는 기절. 봐요, 얘 못 올라와요, 못 올라와.
못 올라오네. 아, 올라오네? 그래. 그럼 올라와봐, 올라와봐. 올라오면 오히려 저한테 좋죠. 못 올라온다, 못 올라온다. 또 내려간다, 또 내려간다. 아, 근데 체력이 몇이냐 진짜. 또 이제 살짝 내려왔으니까 또 따라 올라오겠지? 와, 미치겠다. 너무 육식세계다 여기. 아, 얘 한 마리 잡긴 잡아야 되는데 지금. 아, 너무 어렵다 진짜. 뭐 이것저것 생각을 다 해야 되니까. 살짝 올라가면 되겠다 이렇게. 또 살짝 올라오면 아무것도 못하잖아. 뭐야? 야, 올라가. 아. 아, 야야야야. 아, 진짜 멘타도 짜증나고 진짜. 어, 뭐야? 멘타는 이걸로 정리해야겠다. 이걸로. 아, 플래시오도 이걸로 그냥 죽일까요? 창으로. 뭐야? 잠시만. 쟤 레벨 몇이야? 아, 뭐 저거 잡으면 되겠네. 아, 내가 실수로 380짜리 잡으려고 그랬는데 380짜리를 죽였네? 미치겠다 진짜 오늘. 뭐야? 너 그거냐? 120이냐? 야, 데미지 좀 센데? 어? 데미지 좀 센데? 어, 야야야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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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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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메갈로돈, 메갈로돈. 타. 와, 너무 세다. 이길 줄 알았는데. 이건 잡겠지.
와, 진짜 플래시오는 그냥 센네. 너무? 너무 세다. 아까 이쪽에 모사 있던 거 그냥 그거를 잡는 게 차라리 좋을 것 같아요. 저 녀석, 저 녀석. 이쯤에 세워놓고. 아야야야. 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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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. 아, 화살 안 바꿨다. 플래시오에서 그냥 모사. 깜짝아, 뭐야. 잡아주려나 모르겠다. 나 지금 화살이 얼마 없어서.